행하고 기뻐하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 기쁨의 찬양이 넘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성경 말씀 갈라디아서 6장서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애들한테 읽으라고 그러지?
요거는 내가 이게 그냥 다.
냅둬, 냅둬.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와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음이라. 각각 자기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잘 질 것이라.
아멘.
아멘.
아멘. 여기 뒤에 말씀.
뒤에 말씀 뒤에 있습니다. 엄청 길다.
돌아가면서 읽어요.
그래, 돌아가고 힘들으니까.
그래.
아이들 읽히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에 우리 유민이
유민아, 요거 요거 이거.
한가위 명절부터 해서
한가위를 끝까지.
응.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다 자기 순서대로 하기 달라.
안 읽어 지금 근데 안 읽으면 빌런이다.
한가위 뭐요?
거기서 읽어.
거기서부터 읽으라고.
이미 벌써.
한가위 명절을 맞이해.
맨 위에서 읽어. 응. 안 보이는 거 먼저. 응.
한가위 명절을 맞이해 온 가족이 모여 예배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좀만 천천히.
명절 상황 덕에 쏙 하고 즐겁고 풍성해야 하지만 지금까지 한 해를 돌아보면 어려움이 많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남아있는 코로나 산불과 수해, 자연재해 때문에 끝나지 않는 고통의 삶이 많았습니다. 여러 고통을 이겨내고 버텨내고 있는 민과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나 자신을 포함해 주변 가족과 이웃에게 어려운 일을 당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건강을 잃기도 하고 배우자를 어려움에 처하기도 하고 목숨 걸고 서로 있기도 합니다. 이럴 때 신자는 먼저 하나님 아버지께 도움을 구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할 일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 나와 이웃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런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아멘.
빈,
아멘.
피니.
빈, 저, 빈, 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유진이가, 아니 유진이가 있고, 유진아 거기.
유진이.
첫째.
아, 여기 첫째 읽으라네,
첫째.
첫째,
유진이.
둘째는 유민이.
둘째는, 아니 둘째는 이제 연아, 세 번째는 건희, 마지막에는 여기
유민이.
끝까지 다 유진이가 마무리.
끝까지 이제
유민이가 뒤에 읽으라고.
빈.
나머지.
저기가
오케이.
응.
그렇게.
시작. 첫째.
어?
첫째, 자신을 먼저 살펴야 합니다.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자기 일을 스스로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 짐을 누군가 지어주겠지 하는 생각에 낙제하거나 걱정 실어서는 안 됩니다. 먼저 자기 일을 살피고 자기 짐을 지려는 태도와 행동이 선행될 때 하나님의 도우심도 있고 가족과 이웃의 도움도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비행기가
그다음.
하나.
둘째.
둘째, 온유한 마음으로 대해야 합니다.
크게 읽어.
사람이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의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꼭 범죄가 아니라 실수일 수도 있습니다. 먼저 정죄하고 심판하는 자세보다 온유한 마음으로 공감하고 격려하며 다가가야 합니다. 약한 모습은 약한 대로, 어려움은 어려움대로 온유함으로 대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건희.
둘째, 짐을 서로 지어야 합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공감을 잃고 마음이 낙심하고 경제적 곤란에 처하고 혼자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에 빠진 것입니다. 공감의 자세, 격려의 기도도 필요하지만 실제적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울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작은 것이라도 돕는 것이 짐을 나누어 지는
아멘.
아멘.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누군가 어려울 때 사랑과 섬김을 심으면 내가 어려울 때 사랑과 섬김을 거두게 됩니다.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기적인 대가를 생각하며 행하는 것은 육체를 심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구원해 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 사랑으로 짐을 서로 지는 것이 성령을 따라 심는 것이고 영생을 얻는 길입니다. 때로 말씀을 따라 선을 행함에도 실망과 좌절, 낙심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하신 말씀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나와 가족, 우리와 공동체, 이웃을 향한 마음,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향하셨던 사랑과 한결같은 마음을 우리 또한 유지하고 지켜내야만 합니다. 그러한 사랑이 하루하루 쌓이고 쌓여 마침내 회복된 삶과 일상 속에서 서로를 맞이했을 때 명절보다 더 풍성함을 은혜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풍성한 계절에 드리는 찬양과 감사가 넘쳐 온 세상을 풍성하게 하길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이고, 잘했네.
감사합니다.
감사하네.
큰아들
응?
기도.
기도 좀 해줘.
기도.
우리 가정을 위해서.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추석을 맞아서 이제 거리두기도 해제가 돼서 마음껏 부모님을 찾아뵙고 또 고향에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자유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모였을 때 건강한 모습으로 잘 도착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부모님께서도 신앙과 믿음 안에 건강하게 잘 계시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가족들 모두가 화목한 가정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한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이 우리의 믿음과 신앙 이것이 전통이 돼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 잘 물려줄 수 있는 우리 가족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참, 이번 추석에는 참 우리 식구들이 애들이 많이 컸어. 예배 드리는데 아주 뭐 중점을 두고서 그전만 해도 이제 얘는 이제 내년만 가면 다 갈게요.
누나가 우리 얼굴 아신 분.
그러니까 설날에는 그러니까 우리 가족들이 놀라.
어느덧 읽을 때가 오겠지.
저 아버지가 새벽에 일어나서 교회는 안 가도 앉아가지고 내가 기도를 해. 우리 가정 하나에 큰애서부터 막내까지 내가 다 기도를 하고 우리 손자 손녀들 위해서 내가 기도를 하거든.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을 엄청 사랑하고 행복해 하나님이 행복하게 만드는 게요. 그래서 이렇게 모여가지고 예배 드리는 집이 별로 없을 것 같아. 내가 말 들어보니까 이렇게 사랑으로 하나가 되니 참 감사하고 너희들한테 참 고마워. 그리고 다음 설에는 그 특송을 하나 잘 또 연습을 해서 우리 아버지 다니는 교회에 와서 특송을 하고 유민이, 유빈이, 유진이는 그 트롯도 부르고 피아노도 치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연하는 율동 잘했는데 율동 안 해도 되겠지?
해야지, 해야지.
하려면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또 우리 가정이 행복한다는 거를 여러 사람한테 또 저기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걸 만들었으면 좋겠어. 내가 기대할게. 어떻게 생각하는 게 어째 둘째 아들은 대답도 아니야.
네. 하래가지고.
응.
유진이는 <laughs> 그래.
간대야. 그리고 엄마가 또 한마디 할게. 아, 나 오늘 올해도 너희들 먼 데서 이렇게 와가지고 힘들게 뭐 이렇게 저렇게 하고 그래서 뭐 엄마네 집들을 형편 다 하니까 복잡한 데서 자느라고 욕 갔어들 또 일도 부침개 부치느라고 애쓰고 또 이게 또 모여서 또 이런 거 없으면 또 얼마나 허전하겠어, 그치?
서로 너희들이 서로 사랑하고 서로 형 동생 뭐 동서지간에도 서로 잘 지내는 거밖에 너무 감사하고 엄마는 어디든지 가서 다 자랑해. 그들 신앙을 열심히 잘하고 그래. 다른 건 하나는 우리가 대대로 아까 저기 큰아들 기도하는 거 마냥 대대로 자손 대대로 하나님한테 이 저기 받은 이 신앙을 물려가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한테 이제 이렇게 잘해준 게 너무 고맙고 뭐 이렇게 살아있을 때 이렇게 하는 게 나는 도리라고 생각해. 엄마 아버지가 이제 이 세상을 떠나면은 너희들끼리 만나서 추도 예배는 절대 드리려고 생각하지 말어. 그거는 신경, 하나님한테는 예배는 하나님한테만 드리는 거야. 그러니까 살아있는 부모한테만 잘 신경 써주고 이제는 저기 우리 세상 떠났을 적에는 추도 예배 같은 거 없이 하자. 골 아프게 살지 말자고. 알았지?
네.
그러면 형제간에 언제 만나?
아, 이제 지들끼리 만나서 이제 또 누르면 돼.
추도 예배는 안 드리지만 만나서 밥을 먹고
예배만 안 드리고
이렇게 만나라 이거예요.
그렇지.
내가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한테 드리고 엄마는 기인인 거지.
어.
엄마 아버지는 기인.
우상숭배요.
그게 이제 대대로 내려가야지.
얘가 큰엄마한테 저기
이 찬송을 참 한 가지 찬송을 우리가 이렇게 할 때 있잖아. 돈 1,000원씩이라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갖고 헌금을 이렇게 해서 저기 응, 하나님한테 드렸으면 싶은데
맨 마지막 찬양할 때.
그래,
이제 설부터 할까?
그것도 좋습니다.
지금 준비 안 됐으니까 명절부터 이렇게 하자고.
준비 안 됐잖아.
아, 지금 준비 안 됐으니까 이제 명절부터
규칙을 만들어 가는 거지.
설부터 한 다음에 그 한 교회에다가
그렇지.
그래요, 그래요.
그것도 좋다.
몰아주기.
몰아주는 거야.
이걸 하기로 한 교회에다가 그러네.
가족 일정해갖고.
맞아.
그래서 이제 김해교회도
그거 얼마나 좋아, 그지?
그것도 좋은 적이다.
아멘.
그렇게 하면 되잖아.
다음 설은 저기 교회.
여기 있었는데.
다음 설은 이쪽 교회.
설은 어쩔 수 없다. 계산교회 해야 돼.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잖아.
찬송 하시고.
그때 상황에 맞게.
상황에 맞게.
또 할 말 있으면 또
할 말들 자식들이 하면
민우들도 할 말 있고 우리 손자 손녀도 할 말 있잖아.
엄마 아버지한테 할 말 좀 하세요.
저렇게 할말 저렇게 하네.
아니 우리 같이 행복한 가정은 없어. 너무 감사해.
그 할 말 없으면은 찬송가 지금까지 지나온 것 301장 부르고 기도문으로서 예배 마치겠습니다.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다 듣게.
안 돼, 훈아.
어찌 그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소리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칩시다. 감사합니다, 하나님.